음, 오늘 공시지원금 변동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변동 대상은 s20 울트라 하고 아이폰 십이 미니고요. 어, 하나씩 말씀드리면 오늘 아이폰 십이 미니 같은 경우에 공시지원금이 기존 스페셜 초이스라는 십일만 원짜리 요금제를 사용하시면 원래 이십만 천 원의 공시지원금이 나왔었는데 오늘 기준으로 사십이만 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공시지원금이 십일만 원짜리 요금제 쓰시면 사십이만 원이 나오는 거고, 어, 베이직 초이스라는 구만 원짜리 요금제를 사용하시면 종전에 십오만 원에서 삼십구만 원으로 공시지원금이 변경되었습니다. 음, 그렇게 바뀐 게 있고요. s20 울트라 얘도 이제 공시지원금 바뀔 때가 됐죠. 얘 같은 경우에는 베이직 초이스 구만 원짜리 요금제를 이용을 하시면 기존의 사십팔만 원 공시지원금에서 육십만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변동 두 가지 모델이 되었고요. 구매하실 때 참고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